궂은 일도 마다하지 않는 당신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복지관과 매일을 함께하는 참여자입니다. 제가 오늘 사연을 적게 된 이유는 복지관 선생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기 위해서입니다. 우리 복지관의 청결한 환경을 위해 늘 고군분투해 주시는 김영진, 심용호 선생님께 참 감사합니다. 참여자와 가족, 활동지원사가 늘 쾌적한 환경에서 활동할 수 있는 건 수시로 쓸고 닦는 선생님들 덕분입니다. 특히 심용호 선생님은 화장실 청소에도 정말 최선을 다해 주십니다. 덕분에 저희는 깨끗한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죠. 힘들고 궂은 일이지만 언제나 미소를 지으며 열심히 해주시는 선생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 꼭 감사 인사하고 싶습니다. 김영진 선생님, 심용호 선생님 고맙습니다.